자, 표는 진화의 요인의 특징은 나는 가해 등 진화 요인 기역니은 디귿에 갖춘 특징의 개수를 나타낸 것이다. 자, 하나씩 봅시다. 유전자 부동, 그죠? 적은 집단에서 새로운 집단이 된다. 이게 창시자 효과와 관련된 거죠. 그러면 디귿은 병목 현상 관련된 부분을 얘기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이 세 가지에 다 관련하지 않은 건 돌연변이죠. 확인할 수 있고, 이 중에 하나만 되어 있는 것은 병목이겠죠. 그리고 둘 다 되는 거는 여기서 창시자 효과. 자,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 옳은 것은 기역. 기역은 돌연변이다. 맞죠? 니은. 자, 집단의 크기가 크게 감소했을 때 유전자 빈도가 달라지는 거. 그죠? 요거는 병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죠? 디귿. 유전자 풀의 변화 요인이 A 맞나요? 유전자 풀의 변화 아니죠. 왜냐하면 요것 때문에. 그죠? 돌연변이는 여기 특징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그죠? 그래서 답은 몇 번? 3번이 되겠습니다.